처서 영천 김덕경. 긴긴 무더위 열대야로 지친 여름, 낭만의 여름을 기대했는데 모두가 마음뿐이었다. 예상치 못한 무더위, 아이들도 어른들도 지친 여름, 올 여름은 힘들고 지친 모습들이다. 언제나 이 더위 물러갈까? 더위가 물러간다는 절기 처서, 과연 정말일까? 처서가 지나자마자 아침과 저녁으로 더위가 식어간다. 처서가 지나자마자 확실히 더위가 식어간다. 제법 가을 분위기 난다. 그칠 처 더위서, 더위가 물러가고 그친다는 처서, 너는 전능자의 정하신 날이로구나. 세상을 움직이시는 전능자의 시계, 주여 범사의 때와 기한이 있음을 알게 하소서. 한치의 오차도 없는 주님의 시간을 믿고 소망 중 인내하게 하소서.